안녕하세요. 위성사진으로 본 성경지도 비디오 제칠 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것은 지도 일 다시 십과 일 다시 십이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유다의 쉐펠라는 유다 산지와 해안 평원 사이에 있는 완충지대입니다. 쉐펠라라는 말은 언덕, 구릉지대라는 뜻입니다. 언덕들이 넓은 계곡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언덕들은 유다 산지의 서쪽을 방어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 쉐펠라의 엘라 계곡을 위에서 본 사진입니다. 안전을 위하여 도시와 마을들은 언덕 위에 지어졌습니다. 성경시대에 아세가라고 불렸던 도시의 폐허가 언덕 위에 보입니다. 도로가 언덕을 양편에 둔 넓은 계곡을 따라 나 있습니다. 쉐펠라는 농업적으로 풍성한 곳입니다. 특히나 나무들이 많은데 포도나무, 또한 무화과나무, 그리고 올리브나무 등이 있습니다. 곡식과 야채들이 계곡의 좋은 토양에서 자랍니다. 쉐펠라의 높이를 보시기 바랍니다. 해안 평원과 산지의 중간에 자리 잡고 있는데 약 사백 미터의 높이이며 산지의 높이에 비하면 절반 높이입니다. 지도 십이 다시 삼에서 쉐펠라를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비교적 평평한 해안 평야이고 동쪽으로 더 높은 험한 산지가 있습니다. 도로가 넓은 계곡을 따라 나 있고 언덕 사이로 지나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도 일 다시 십에서 해안 평야를 보시기 바랍니다. 블레셋이 이곳에 주전 약 천이백 년경에 나라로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블레셋의 주요 도시들은 갈라진 두 개의 국제 해안도로길을 따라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해안 쪽 길을 따라서는 가사, 아스글론, 아스돗이 있습니다. 내륙 쪽 길을 따라서는 가드와 에그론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동쪽에 있는 유대산지와 완충지대인 쉐펠라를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쉐펠라의 계곡들과 길들을 자세하게 봅시다.
지도 일 다시 십일은 유대 지역에 있는 쉐펠라를 확대한 것입니다. 지도의 짙은 녹색으로 된 지역은 다섯 개의 계곡으로서 해안 평원, 평원과 산지를 연결하는 동쪽 서쪽으로 방향이 된 계곡입니다. 지난번 비디오 넘버 사에서 어떻게 쉐펠라 계곡 중에 가장 북쪽에 있는 넓은 아얄론 계곡이 해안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주요 도로의 역할을 했는지 보았습니다. 그 길은 쉐펠라 언덕에 있는 게셀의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즉 게셀이 그 길을 지킨다는 말입니다. 아얄론 계곡의 남쪽에서 아얄론 계곡과 평행으로 자리잡고 있는 것이 소렉 계곡입니다. 소렉 계곡의 북쪽에 있는 소라와 에스다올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에서 주의 성신이 삼손에게 처음으로 임했던 곳입니다. 계곡 건너편 남쪽에 벧세메스라는 중요한 도시가 있습니다. 서쪽으로는 딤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렉골짜기가 해안 평원으로 들어가는 곳 근방에 블레셋 사람의 도시 에그론이 있습니다. 아얄론 계곡처럼 소렉골짜기도 동쪽 서쪽으로 방향이 된 계곡이며 해안 평원과 산지를 연결합니다. 벧세메스와 에스다올 근처에서부터 험한 산지로 들어가는 도로는 산등성을 타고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벧세메스 폐허 자리로부터 소렉골짜기를 바라봅시다.
We're standing here at Bet Shemesh, overlooking the Sorek Valley. It was along the Sorek Valley that the Ark of the Covenant returned from the Philistines to Judea. Also behind me, you can see the town of Zorah. This is where the Spirit of the Lord first moved upon Samson. It was Samson, you'll recall, who later was able to kill one thousand Philistines with the jawbone of a donkey.
지도 사 사십팔은 삼손의 생애에서의 많은 사건들이 소렉골짜기에서 일어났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신이 삼손 위에 임하였는데 이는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였습니다. 그는 딤나로 가는 길에 사자를 죽였습니다. 그 사자는 아마 소렉 계곡을 통과하는 소렉강 주변의 숲에서 나왔을 것입니다. 삼손이 블레셋 여자를 만났던 딤나가 삼손의 집이 있는 소라와 얼마나 가까운지 보시기 바랍니다.
We're at the biblical town of Timnah where Samson saw a Philistine girl that he wanted to marry.
소렉골짜기는 여호와의 언약궤가 유다로 돌아오는 것의 배경이 되는 장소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의 전쟁에서 언약궤를 빼앗았습니다. 그리고는 아스돗으로 가져갑니다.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처럼 블레셋도 언약궤를 빼앗았다는 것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정복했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생각은 틀렸습니다. 언약궤는 가드로 보내졌고 그 다음에 에그론으로 보내졌습니다. 거기서 두 마리의 암소가 수레를 끌고 곧장 소렉골짜기로 가서 벧세메스로 갑니다. 벧세메스에서 언약궤는 산지에 있는 기럇 여아림으로 가게 되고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국가적 회개의 길로 이끌 때까지 이십 년을 그곳에서 머무릅니다. 소렉골짜기의 남쪽으로 엘라 계곡이 있습니다. 여기 아세가와 소고 그리고 아둘람을 보시기 바랍니다. 서쪽으로 가면 엘라 계곡이 해안 평야로 연결되는데 거기에 가드가 있습니다. 가드는 거인 골리앗의 동네입니다. 아세가와 소고 사이의 엘라 계곡 북, 북쪽에 히벳 키아파라는 폐허가 있는데 최근에 고고학 발굴에서 옛 이스라엘의 도시의 폐허를 찾았습니다. 사울 왕이나 다윗 왕 때의 도시라 추정됩니다. 아세가에서 동쪽을 향하여 본 엘라 계곡을 봅시다.
We're at the ancient site of Azekah, looking out over the Elah Valley. This is where the Philistines were encamped when David fought Goliath between Azekah and Socoh.
그리고 이제는 소고에서 서쪽을 향하여 본 엘라 계곡입니다.
We're at Socoh in Judah. Behind me on the hill is Azekah. The Philistines encamped between Socoh and Azekah, this side of the Elah Valley, when David fought Goliath.
This is the brook in the Elah Valley where David would have come down to collect his five stones before going to fight Goliath.
지도 오 다시 삼에서 보이는 것처럼 다윗은 골리앗과 엘라 골짜기에서 싸웠습니다. 또다시 쉐펠라가 블레셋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의 완충지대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전쟁이 소고 바로 아래 계곡에서 일어났다고 생각합니다. 이 전쟁에서의 승리는 다윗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택하신 사람이라는 것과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칼이나 창으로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쉐펠라의 그 다음 계곡은 현대의 구부린 계곡이라 불리는 곳입니다. 여기서 마레셋 가드와 마레사라는 도시를 볼 수 있습니다. 선지자 미가가 이 지역에 살았습니다. 남쪽 쉐펠라에 있는 도시들은 애굽에서 오는 적군들을 대적하는 데 중요한 도시들입니다. 유다의 아사왕은 거대한 적군이 마레사에서 도망가는 것을 보고 참으로 여호와께서는 의지할 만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유다왕 아하스의 사악함 때문에 선지자 미가는 블레셋 사람들이 쉐펠라로 침략해 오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러나 미거, 미가는 이것은 고난의 시작에 불과하다고 말하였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의 진짜 고난은 강력한 아시리아로부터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도 일 다시 십에서 또 하나의 계곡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유다에서 가장 중요한 도시 중 하나인 라기스가 있습니다. 라기스는 삼십 에이커, 즉 약 십이만 평방미터의 넓이입니다. 지도 삼 다시 육에서 보시다시피 가나안 땅이었던 라기스는 여호수아 시대에 이스라엘에게 점령되었습니다. 지도 칠 다시 칠은 라기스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구하시는 엄청난 일을 하실 때 어떤 역할을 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사건은 성경의 열왕기서, 역대기, 그리고 이사야서 등 세 권의 책에 등장합니다.
This is Lachish, Tel Lachish, the city where Sennacherib of Assyria conquered in the days of Hezekiah, king of Judah.
산헤드립 왕의 통치 아래 있던 주전 칠백 년경의 강력한 앗수르는 고대의 중동 지역 전체를 애굽 경계까지 지배했습니다. 히스기야 왕의 통치 아래에 있는 아주 작은 나라인 유다가 이 앗수르의 지배에 저항하였습니다. 산헤드립은 유다의 히스기야를 정벌하러 나왔습니다. 앗수르 군대는 먼저 해안을 점령했습니다. 그리고 완충지역인 쉐펠라, 특히나 라기스를 에워쌌습니다. 산헤드립은 히스기야 왕을 예루살렘에서 새장에 갇힌 새처럼 만들겠다고 자랑했습니다.
산헤드립은 특별히 라기스를 점령했던 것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는 그의 니느웨에 있는 그의 왕궁의 한 큰 방을 라기스를 포위하고 점령하는 장면으로 그림 장식을 했습니다. 이 그림의 산헤드립은 새긴 문자로 말하기를 산헤드립, 앗수르 왕, 온 우주의 왕, 그의 보좌에 앉아 라기스 노획물이 그 앞에 바쳐지는 것을 보다 라고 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절묘하게 인간 세상의 일에 관여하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와 히스기야 왕의 믿음에 응답하여 그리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가 되신다는 증거로 하나님의 사자가 십팔만 오천 명의 앗수르 군대를 하룻밤에 죽이셨습니다. 산헤드립은 그의 수도 니느웨로 후퇴하였고 거기서 나중에 자기 자신의 아들들에 의하여 죽임을 당했습니다. 앗수르가 유다를 점령하려고 했던 때부터 약 백십 년 후에 바벨론 제국이 또다시 똑같은 일을 시도했습니다. 이번에는 유다를 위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었습니다. 앗수르처럼 바벨론은 완충지대인 쉐펠라를 점령해야 되었습니다. 아세가와 라기스는 성경에도 또한 고고학적 기록에도 모두 등장하는 중요한 도시들입니다.
We're standing here in the gate room of Lachish, where some potsherds were found mentioning the two cities Azekah and Lachish. Now these are the same two cities mentioned by the prophet Jeremiah, and they were the only two ones left standing when the Babylonians sieged Judah.
완충지대인 쉐펠라의 도시들을 점령한 다음 바벨론은 산지로 올라가서 예루살렘을 파괴하였습니다. 요약하자면 지도 일 다시 십일에서 쉐펠라를 통과하여 남북으로 뻗은 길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대각선 길이라고 불립니다. 이것은 아얄론에서 소렉골짜기에 있는 에스다올과 벧세메스로 가고 그 다음 엘라골짜기에 있는 아세가와 그리고 벳구브린 그리고 라기스로 갑니다.
지도 육 다시 일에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도시들을 요새화한 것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나오는 많은 도시들이 이제는 익숙한 이름들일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왜 르호보암이 쉐펠라에 있는 도시들을 요새화했는지 더욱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얄론, 소라, 가드, 아세가, 소고, 아둘람, 마레셋가드, 마레샤, 라기스입니다. 역대기의 저자는 이들 요새화된 도시들이 그가 하나님을 버렸을 때 그에게 아무 도움이 되지 않았다고 기록했습니다.
We're at Soco, where the giant Goliath probably taunted the Israelites who were standing over there.
Behind us is the hill that has the ruins of Gath, which is the hometown of Goliath the Philistine.
We're at the caves of Adullam, where David hid from Saul.
Yeah!